네, 안녕하십니까. 재밌는 논리적 오류 하나 찾아내서 지금 조국, 김어준, 윤건영 의원 뭐 이런 사람들이 문다혜 씨, 문재인 대통령 딸이죠. 문다혜 씨 주변에서 발견된 뭉칫돈 관련해 가지고 나오는 주장들이 얼마나 허술한지, 그리고 이게 또 특정한 어떤 수법, 논리적 오류를 유도하는 수법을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방향으로 오도하려고 하는 기획에 의한 것인지 이걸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이런 거를 허수아비 논쟁이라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문다혜 씨 딸, 문재인 대통령 딸 문다혜 씨가 뭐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죠. 뭐 이렇게 해서 노무현 대통령 떠올리는 거나 이런 것들이 실제로는 상당히 뭐라고 할까, 고도의 논리적 논박 수단인데 이게 체계적으로 오류를 만들어내는 방법이고, 성공을 하면은 논쟁에서 이길 수도 있는데 이거를 간파하는 사람들한테는 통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이른바 허수아비 논증이라고 하는 이게 뭔지를 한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사는 이겁니다. 그 연휴 책이 한 일주일 전에 나왔었죠. 김정숙이 친구한테 5천만 원 주면서 딸한테 붙여달라고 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딸한테 보내면서 딸한테 안 주고 친구한테 5천만 원을 청와대 행정관 시켜서 보내고, 그래서 그 친구가 행정관한테 뭉칫돈을 받아가지고 무통장으로 입금을 해줬다. 무통장으로 입금하면서 자기 이름 적고 김정숙이라고도 붙여줬다. 라고 하는 게 첫 번째. 그 두 번째 케이스, 문재인의 운명을 펴낸 출판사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의 딸인 다혜 씨한테 2억 5천만 원을 송금했다. 참 그런데 그 출판사 측은 검찰에다가 뭐 2억 원은 편집 비용이고 5천만 원은 빌려준 거다. 하여튼 합쳐서 2억 5천만 원. 그리고 이유는 뭐냐? 출처가 불분명한 뭉칫돈이 발견됐다라는 주장을 검찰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출처가 불분명한 뭉칫돈이 발견됐다. 그 증거로서 케이스 1 그리고 케이스 2. 케이스 1이 5천만 원 보따리에 싸서 친구한테 건네주고 그걸 친구가 무통장 입금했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가 출판사에서 2억 5천만 원이 어쨌든 문다혜한테 건너갔다. 이 주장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거를 뭉칫돈이 아니다. 이 뭉칫돈이 뭐냐? 이거를 이제 재판에서 그 주요한 그게 되겠죠. 주요한 어떤 논쟁, 논박, 논쟁. 결국 이제 이 재판이라는 것은 판사 앞에서 검찰과 그다음에 피고의 변호인, 피고인 측이 논쟁을 하는 겁니다. 누구 말이 맞느냐. 그래서 재판관이 판사가 그 중간에서 양쪽 얘기를 다 들어보고 그리고 누군가는 증거도 제시하고 하는 걸 보면서 아, 누구 말이 맞겠다. 검사 말이 맞으면은 실형을 내리는 거고 피고가 그걸 다 반박을 하면은 무죄가 나겠죠. 검찰이 수사 잘못한 거죠. 자, 근데 검찰이 함부로 그렇게 하진 않죠. 자, 이걸 가지고 벌어지고 있는 논쟁이 이건데 희한합니다. 전혀 맥락에 안 맞는 주장을 한다든지 아니면 전혀 관계없는 사람을 불러와 가지고 반박을 한다든지 그런 식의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논리학에서 그걸 허수아비 논쟁이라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스트로맨 팰러시라고 부릅니다. 아주 16세기 중세 때부터 나왔던 16세기 중세 끝나고 근세 이때부터 나왔던 방법인데 아주 고색창연한 논리학인데 논리라기보다는 논증 방식인데 이 잘못된 논증 방식의 사례로서 많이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거를 지금 조국, 윤건영 이런 사람들이 집 앞을 누가 시위대가 막고 있어서 직접 못 가고 다른 사람한테 송금을 부탁했던 거라고 합니다. 그 아까 5천만 원. 아니 5천만 원 뭉칫돈 얘기했는데 왜 지인한테 부탁했는지 그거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걸 얘기하면서 갑자기 저도 싫어합니다. 그 양산 사저 앞에 가가지고 꽹과리 치고 하면서 시끄럽게 했던 사람들. 그 비이성적인 방식인데 나름대로 한 명 한 명 다 이유는 있겠지만 지금 그걸 갖고 와가지고 이 뭉칫돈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한테 그거 봐, 이것 때문이잖아. 이런 식으로 논리적 전혀 다른 논리 흐름을 만들어내려고 한 시도, 의도를 갖고 있다는 게 보이죠. 자, 그리고 계좌에서 발견된 2억 5천만 원 이거 가지고서는 제대로 답은 못합니다. 워낙 이상하니까. 어느 출판사가 저자 딸한테 이렇게 줍니까? 그런데 이제 이거를 윤건영 의원은 본인의 이 페이스북 글을 올렸더라고요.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가지고 자, 검찰 발이다 라고 하면서 무리한 탄압을 은폐하고 가리는 아주 못된 장난이다. 자, 이건 검찰을 비판하는 수단으로 삼죠. 그러니까 메시지보다 메신저를 공격하는 수법, 이것도 해당하고, 또 이거 역시도 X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 전혀 다른 Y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그걸 공격하는, 이것도 스트로맨 팰러시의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 자, 스트로맨 팰러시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허수아비 때리기, 뭐 정확하게는 뭐 허수아비 때리기라고 안 하고 뭡니까? 허수아비 오류, 허수아비 오류인데 뭐냐면은 이 허수아비라는 게 뜻하는 게 뭐냐면은 실제 공격해야 될 대상, 논쟁을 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그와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른 명제, 이걸 허수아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전혀 다른 명제를 만들어냅니다. 나는 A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데 나는 그런 말 하지도 않는데 갑자기 A 다시 또는 B라는 말을 했다고 하면서 내 입장을 바꿔버리거나 비틀어버리는 거죠. 그래가지고는 그걸 반박을 해놓고는 이겼다. 와, 저봐. 우리 주장이 맞아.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허수아비 때리기, 허수아비 논쟁인데 서양 논리학 교과서에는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서양에서는 이거를 아주 논리학을 되게 중시하죠. 그 교육에서. 그 스트로맨 팰러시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리고 상대방이 요 수법을 쓸 때는 요렇게 반박해라. 요런 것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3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이것도 일종의 논증 방식이기 때문에 첫 번째, 갑이 X라고 합시다. 갑이 X라는 입장을 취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을은 갑과 을이 논쟁하고 있으니까 을은 X를 그냥 논박을 하면 됩니다. 뭐 증거, 그 다음에 논리적 허점, 뭐 이런 걸 지적해서 하면 되는데 을은 이때 X의 주장을 무시해버립니다. 대신 X와 겉보기로 유사한 입장인 Y를 제시합니다. 그때 이 Y는 X의 왜곡된 버전이죠. 그러면서 3단계, 을은 뭘 하느냐? Y를 공격합니다. Y를. 그러니까 자신이 만드는 X의 X라는 주장과 비슷한 Y라는 주장을 공격을 하면서 결론은 뭘로 내리냐? X가 거짓이다, 부정확하다, 오류다. 이것도 3단 논법인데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려면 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을은 허수아비를, 이 Y를 잘 만들어내겠죠. 가짜 주장. 그래서 요거는 제가 정리한 겁니다. 자, 상대방 입장에 대한 허위 진술을 만들어내거나, 두 번째, 허위 진술을 생으로 만들기 좀 힘드니까, 그리고 사람들한테 잘 안 통할 테니까 맥락을 거세하거나 단순화해버립니다. 자, 이 Y라는 X를 주장하는데 Y를 잘 만들어야지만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하고 믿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X 주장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이 주장이 좀 서툰 사람들, 그것만 약한 고리를 공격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X와 전혀 관계없는데 엉뚱한 대상을 찾아가지고 그 사람들이 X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정한 상대방을 찾아내서 자기가 반박하고 싶은 주장에다 붙여가지고 그걸 공격하기 쉽게 만드는 거죠. 지금 이렇게 A, B, C, D 한 네 가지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 요걸 가지고서 보기 좀 힘드니까 실제 사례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주로 이제 맥락 거세나 단순화, 그리고 특정 집단을 뭐 X 주장하는 사람들로 갖다 붙이는 거, 갖다 붙이기, 요런 게 많이 쓰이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한 세 가지 정도인데, 예를 들어서 갑이 이런 주장을 한다고 합시다. 요거는 이제 어디서 제가 다른 데 인터넷에서 찾아온 겁니다. 쉽게 찾을 수 있는 건데요. 갑이 우리는 맥주 관련 법을 완화해야 됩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을은 안 된다. 도취성 물질에 대한 접근을 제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 사회는 노동윤리가 타락하게 됩니다. 뭐 이런 주장을 합니다. 근데요, 갑은 예를 들어서 맥주 관련 법을 완화하자 이런 주장을 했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도 이제 맥주 같은 경우에 그 뭐 개인 소규모 양조장 같은 거 허락 안 해주고 허가 안 해주고 해갖고 수십 년 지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한국 맥주가 진짜 세상에서 제일 맛없는 맥주라는 말까지 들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소규모 브루어리들 허가가 돼가지고 이게 이제 맥주 관련 법을 완화해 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다양한 형태의 맥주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주장을 하는 사람들한테 아니 그런 도취성 물질에 대한 접근을 제한해야지, 안 하면 큰일 납니다. 그런 주장은 반박한 사람들이 실제로 국회에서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갑은 맥주 관련법 완화해 주자고 했지 도취성 물질, 그러니까 일종의 뭐 술이나 담배나 마약 이런 거에 대한 접근을 제한하지 말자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전혀 다른 입장을 만들어내 가지고 이 상대방 입장에 대한 허위 진술 만들기, 이게 바로 뭡니까? 이 허위 진술이 바로 허수아비입니다. 스트로맨. 그래가지고 이 허위 진술을 반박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런 게 허위 진술을 반박하는 스트로맨패러시 첫 번째. 두 번째, 갑이 예를 들어서 맑은 날이 좋아라고 얘기했다고 합시다. 갑은 뭐 맑은 날이 좋다라고 해서 했더니 만약 이걸 반박하려면은 맑은 날은 좋지 않다, 맑은 날은 안 좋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이 사람은 을은 뭐라고 해요? 매일매일 맑으면 비가 오지 않을 테고 비가 오지 않으면 우린 다 굶어 죽을 거야. 농사 못 지어. 너무 큰 비약이죠. 상대방 발언을 그냥 맥락을 다 거세해버리고 너무 큰 단순화시켜서 비약을 해버립니다. 이런 것도 일종의 이제 이건 뭐 과격한 단순화, 뭐 여러 논리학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단순화의 오류 뭐 이런 것도 해당하지만 또 동시에 이것도 일종의 허수아비 논쟁 중에 하나다. 즉 아예 허위 진술은 아니지만 뭐 허위 진술 비슷하게 만들어내 가지고 그걸 공격하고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다른 운동선수와 비교했을 때 손연재는 성적에 비해서 과도한 추앙을 받고 있다. 자, 여러분, 저는 손연재 선수에 대한 아무런 호오가 없습니다. 사례일 뿐입니다. 그랬더니 을은 뭐라 그러냐. 손연재 비판하지 마. 김연아 팬은 손연재를 비판할 자격이 없어요. 자, 이거 우리 많이 보죠. 이건 전혀 다른 사례를 갖고 와서 일반화시키는 겁니다. 을은, 예? 갑이 손연재를 비판했다. 그 이유만으로 을을 갑을 뭘로 합니까? 김연아 팬으로 간주해버립니다. 즉, 비판받는 다른 집단들, 이걸 찾아내가지고 상대방이 그에 속해 있다는 식으로 암시를 줘서 논리에서 논쟁에서 이기려고 하는 수법입니다. 지금 조국이나 문다혜나 뭐 김어준이나 이 사람들이 그 노무현을 은근히 불러내는 그런 게 있습니다. 한번 실제로 볼게요. 자, 허수아비 때리기의 실제 사례인데 문다혜 씨나 김어준을 보면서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게 아마 이게 김연아 손연재 논쟁 사례하고 비슷할 것 같은데, 처음 이 압수수색 얘기 나왔을 때 이 경제공동체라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문다혜 씨 주변에 통장이나 이런 것들 아마 알아봤을 겁니다. 그러면서 뭐 지금 얘기를 하다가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닌데 이쯤 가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지요. 이 누구 말입니까? 노무현 대통령 말입니다. 그러면서 또 김어준한테 SOS 칩니다. 겸손은 안 할래. 뭔가 신호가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어쨌든 이게 참 노무현 대통령을 전 대통령 연상을 시켰는데, 김어준은 자기 방송에서 아마 이 윤건영 의원하고 불러가지고 역시나 이 얘기를 하다가 별장 얘기, 압수수색 당한 별장 그 얘기하면서 이 별장만 해도 왜 송기인 신부가 갖고 있었던 집에 문다혜 씨가 거길 주소가 돼 있느냐. 그리고 현재 2022년에 샀다는데 3억 8천이 협재 그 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그 단독주택이 진짜 3억 8천에 불과할까? 그거보다 훨씬 더 비쌀 텐데. 그리고 송기인 신부는 그걸 왜 갖고 있었을까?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김어준은 딱 한마디로 해버립니다. 그건 논두렁 시계하고 같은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윤건영 얘기를 합니다. 무서운 사람들이 이 논두렁 시계 때문에 벌어진 일이 뭡니까? 자, 이거 아까 허수아비를 만들어내는 방법 중에서 네 번째입니다. 비난받는 행동이나 신념을 가진 대상을 찾고 그것이 발화자의 집단을 대표한다고 암시한다.
검찰과 노무현 전 대통령 사이에 있었던 일을 끊임없이 연상을 시킵니다. 이 딸까지 그랬거든요. 김어준도 그랬고요. 그래서 그걸 공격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검찰이 계좌 추적, 압수수색 뭐 이걸 통해서 찾아낸 거는 주변에 그 수상한 뭉칫돈이잖아요. 그 뭉칫돈에 대해서 해명을 하면 됩니다. 근데 그걸 해명하는 게 아니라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죠. 어떤 비난받는 행동이나 신념을 가진 대상을 찾아내요. 뭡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 퇴임 후에 벌어졌던 일을 찾고, 사실 그것 때문에 검찰개혁이니 뭐니 검찰의 원수를 갚겠다는 뭐 했던 거 아닙니까? 다시 그걸 소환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걸 가지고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좀 오싹합니다. 허수아비 때리기 예시로서 X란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와 전혀 다른 Y 주장을 하는 방법, 그 허수아비 때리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무서운 사례를 갖고 와서 그냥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조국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보면 조국의 교과서죠. 자, 이것도 역시나 그 맥락 거세 또는 단순화, 그리고 비난받는 행동이나 신념을 가진 대상을 찾고 그것이 발화자 집단을 대표한다고 암시. 자, 요거 극우단체들 시위한다, 꽹과리 치고 스피커 틀고, 자, 비난받는 사람들 찾아냈죠. 이 사람들하고 5천만 원 송금하고 무슨 관계 있습니까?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김정숙 여사가 은행을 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보냈다. 지금 검찰은 아까 뭉칫돈의 사례로서 두 가지를 제시한 거 아니었습니까? 집에 있었던 5천만 원 현금으로 갖고 있었고 무통장 입금했던. 무통장 입금했다는 말은 뭐냐면 계좌이체했다는 게 아닙니다. 친구한테 부탁해서 친구 통장에 있는 5천만 원 그냥 네 돈이지만 좀 불려달라, 나중에 해달라고 계좌이체한 게 아니라 무통장 입금이라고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전혀 관계없는 극우단체, 시위, 꽹과리, 스피커 이걸 불러내가지고 허수아비 만드는 거죠. 정상적 논쟁, X를 주장하는데 이 허수아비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참 이번 일 때문에 사실은 이것 말고도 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수원지검에서 이화영 수사했을 때 술판 벌어서 뭐 협박했다.
회유했다. 자, 그때 당시 대북 송금이 그 이재명 당시 과거 경기지사에 뭐 대북 방북 대가였냐 아니냐, 그리고 대북 송금이 있었냐 없었냐, 이런 게 논쟁이 돼야 되는데 갑자기 술판 벌였다. 김성태가 뭐 와가지고 드나들 때 이화영도 불렀다. 그런데 이화영 그 술판 진술이 다 틀렸잖아요. 뭐 처음에 마셨다 그랬다가 뭐 냄새가 났다 그랬다가 안 났다 그랬다가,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스꽝스러운 허수아비를 만들어내 가지고 그걸 공격을 함으로써 자신들의 불리한 주장을 반박을 하는데, 이 허수아비가 너무너무 우스꽝스러워요. 정상적인 논리학을 배웠거나 논리적 어떤 뭐 논증 방식의 논쟁이나 이런 걸 아는 사람들한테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인데 왜 저 사람들은 이걸 계속 할까? 뭐냐? 지지자들한테는 이 허수아비가 먹힌다는 겁니다. 그래서 맨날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왜 그거 보면서 답답해하고 그러지 말고 새로운 논리학 하나 배우고 가자고요. 허수아비 때리기. 스트로맨 팰러시란 뭐냐? 자, 갑이 입장 X를 취하고 있다. 근데 그걸 반박하면서 특정 요점을 무시하고 X와 겉으로만 유사한 Y를 만들어내고 이 Y를 공격하고서는 X가 거짓이다. 이런 주장을 펼치는 것을 뭐라고 한다? 스트로맨 팰러시, 허수아비 때리기 논쟁이다. 허수아비 때리기 논증이다. 이렇게 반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논리적 오류를 유도하는 수법인데, 논리적 오류를 의도적으로 유도를 해가지고 그가 먹히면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지요 했던 문다혜 씨나, 시위대한테 막혀서 은행을 못 가서 5천만 원 송금을 부탁했다고 하는 조국 씨나, 제주도 별장은 논두렁 시계라고 하는 김어준 씨나, 그리고 이 모든 게 탄압을 가리는 검찰의 장난이다 라고 하는 윤건영 의원이나, 이게 바로 허수아비 논쟁이라는 것을 알고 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